팔이 앞이지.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일 회 자작레이싱 게임. 자, 일단은 트랙 설명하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처음에는 맨 밑으로 쭉 내려간 다음에 문으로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한 바퀴, 아, 반 바퀴 쭉 돈 다음에 다음 방으로 넘어가서 위로 올라오고요. 그 다음에 직진한 다음에 위로 올라갑니다. 위로 올라간 다음에 이렇게 꼬불꼬불한 트랙이 있는데 여기서는 조금의 어, 컨트롤이 필요가 있죠. 자, 이런 다음에는 다시 오른쪽으로 와서 직진을 쭉 한 다음에 대각선으로 이동을 합니다. 이동을 한 다음 왼쪽으로 들어가면은 방으로 나갈 수, 나갈 수 있는데 여기서 함정 구간이 있기 때문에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조심하시고, 자, 이렇게 쭉 올라가서 변기통 안에 들어가면은 승리하는 게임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지금부터 여러분 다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매니저들은 중계방에 좀 가서 관리 좀 해줘. Thank you thank you. 자, 그러면 여러분 준비되셨나요?
그래. 예.
네.
얍.
자, 그러면은 일단은 출전 선수부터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깐만요. 자세 좀 잡고. 자세 좀 잡고.
첫 번째 출전자 코리안 밴더. 띠링. 자, 이 차이는 뭔가요?
반짝이는 차.
반짝이는 차. 혹시 코페님하고 맞춘 차인가요?
원래 제 곁엔 반짝이는 게 좀 있어야 돼요.
<laughs> 알겠습니다.
명품 보석과 같은
다음은 우리 김블로우님 먼저 가시면 안됩니다. 김블로우님 차이는 뭔가요? 차이는 뭐예요, 김블로우님? 차이는 뭐예요? 반짝반짝 무지개 도로롱 지네 차. 알겠습니다. 다음 우리 너구리님. 자, 제가 만든 차인데요.
가이코카.
자, 뭐 이름 붙이고, 붙일 거 없나요?
가이코카.
가이코카. 정말 예, 좀 죄송스러운 차네요. <laughs> 레브리가석이다.
가이코카이.
다음 우리 범님.
예, 예.
자, 차이는 뭔가요?
네, 민폐차요.
민폐차요? 어째서죠?
아, 일단 경기 시작하면 보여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다음 우리 맨 뒤에 있는 여유롭게 누워있는 재빈님.
아, 재빈님한테 죄송하네요.
<laughs>
<laughs> 재빈님한테 존나 죄송하네요. <laughs>
자리를 옮기셨, 자리 옮기셨어요.
일단 보이시죠? 일단 이게 천번행이고요.
네네네.
좀 이따 또 보여드릴 게 있습니다. 천번행 일 단계.
네네. 자, 우리 재빈님 차이는 뭔가요?
누워서 나는 누워서 운전한다 병신들아 편입니다.
떡 먹기.
<laughs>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여러분들 제가 리볼버로 땅 하고 쏘면 출발하시기 바랍니다. 소리 잘 들으세요.
잠깐만요. 반짝반짝 온 좀 할게요.
네네네.
길을 보고 있어.
어, 기, 길을, 길을 보고 있어. 아, 이럴 수가. 우리 코페님께서 길을 보고 계십니다.
님들 도배하지 마요.
출발하죠.
좋아, 좋아. 준비되셨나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쓰리, 투, 원, 출발! 아, 뭐야 저거.
으앙!
<laughs> 자, 범 선수 시작하자마자 아, 벽에 박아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아, 렉 걸려. 아, 아, 렉 걸려.
자, 벽 그리고 <laughs>
저리 꺼져!
안 보여라.
맨, 맨 뒤에는 자, 우리 재미 선수가 가고 있습니다.
아, 잠깐 꼈어, 꼈어.
자, 우리 문에 끼신 우리
뒤집어줘.
아, 뒤집었어.
너굴 선수. 자, 지금 계속해서 앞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 끝에 우리 반짝이는 반짝이는 차, 우리 코펜차. 자, 잠시 지금 전복됐고요. 우리 일 등으로 우리 김블록 선수가 앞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 지금 잠시 아, 지금 계속 지금 계속 서로 서로 부딪히고 있어요.
아,
<laughs> 그리고 그 맨
아, 거참, 거참, 빨리 빨리 좀 갑시다. 아,
아!
뒤에는
아이스 에이지!
재민이 그냥 들고 뛰세요. 들고 뛰세요. 들고 뛰세요.
아니야, 나는 자부심이 있지.
<laughs> 자, 지금 계속해서 앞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 저기요, 범님 뭐 하시나요?
아,
자, 일단은 김블루 선수부터 먼저 지금 꼬불꼬불 구간에 지금 가고 있습니다. 자, 지금 천천히 이동하고 있고요.
범님 뭐 하세요?
거든요.
야, 존나 올라오기 어려운데?
뒤로 좀 빠져주셔야지. 뭘 하든 말든 하든 피가 꼈다니까요.
뒤로 가기가 없네요, 이거는.
자, 지금 빨리 지금 넘어가야 되는데요. 자, 지금 우리 제비 선수 어디 있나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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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쿼드.
<laughs> 지금 뭐 하세요, 재미님? 자, 지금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자, 벌써 여기까지 왔습니다.
아, 바퀴 빠졌어, 바퀴 빠졌어.
김블루 선수 벌써 지금 거의 다 왔고요. 자, 반짝반짝 차.
아까 먼저 시행 운행 하셨잖아요, 저분은.
자, 반짝반짝 차 지금 꼬불꼬불 구간을 가고 있는데 지금 천천히 가야겠죠.
바퀴 빠졌어.
자, 그 뒤로는 범 선수 가고 있습니다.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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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아, 잠깐 이거 뭔데 이게? 이게 뭔데 잠깐. 필드가 이상하거든요?
<laughs>
저기요?
자, 빨리
저 필드가 이상하거든요?
<laughs> 바퀴가 빠지시면 안 되죠.
아, 여기 필드 자체가 이상한 거잖아요.
아, 짜,
아이, 좋다.
<laughs>
짜,
야, 나도 거기 바퀴 빠져서 다시 왔어.
잠깐만,
자, 우리 김블루 선수.
저리 비켜! <laughs>
<laughs> 잠깐만, 지금 무슨 상황인 거야?
아,
방금 방금 누가 떨어졌는데. 자, 김블루 선수 여유롭게 지금 지나가고 있습니다.
아,
자, 김블루 선수 일단은 먼저 일 등을 갈 것인가? 일 등을 자, 너무 가 너무 가야 되는데요.
내가 안 올라가죠.
너무 가야 되는데 꼈나요? 자, 김블루 선수 먼저 넘어가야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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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먼저 오, 아, 먼저 들어갑니다. 자, 일단 이 등이 누구냐가 중요한데요.
아, <laughs>
자, 지금 이 등 지금 이 등 지금 너굴차가 지금 <laughs> 잠시만요.
아, 짜, 짜, 짜.
지금 제가 너무 이쪽에 지금 관심을 줘서 제가 모르게 모르는 게 있는데, 저 재민님?
살려줄래요?
기다려보셈.
재, 재민님 어디 계세요?
왜요?
<laughs> 여기서 뭐 하세요?
잠깐만, 차 고장 나가지고.
<laughs> 자, 지금 계속 돌아가겠습니다.
가라! 여기 어디서 갑자기 나타나셨죠?
잠깐만.
자, 지금 저 넘어가야 되는데 지금 이 등이 누구냐가 지금 중요하거든요. 자, 아, 너구리 선수. 자, 팬더 선수 지금 천천히 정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 솔직히 안 올라가죠. 아,
지금 뭐, 뭐 하세요?
저리 비켜! <laughs>
<laughs>
어! 난 살았다!
아, 간다!
자, 그리고 그 뒤로는
간다, 간다, 간다! 아!
<laughs>
아, 어두워. 아,
아, 아.
어, 길이 험해.
여기요, 이코님.
예, 예.
가이코카, 이거, 가이코카 이렇게 이상해요, 막.
예, 다 이상해요, 그냥.
아, 좀 지나갈게요.
아니요.
좀 지나갈게요.
안 올, 안 올라가죠요.
아, 저도 같이 갑시다.
어, 길이 험하네요.
저도 이거 민폐 살아가지고 거기 민폐하러 가야 돼요.
아, 알았어, 알았어. 아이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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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이 험해.
아이고.
<laughs>
아우, 어, 그쪽 헤드라이트 좀 밝네요.
<laughs>
아, 잠깐만. 셋!
아, 지금 <laughs> 안 올라가죠.
아, 잠깐만, 나도 안 보여.
아우, 아우, 힘들어. 아, 왜 경사졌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디 가세요?
아, 아니, 저 결승전 한번 보려고.
<laughs>
아!
올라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아, 거의 다 왔어.
나와!
<laughs>
아!
자, 드디어 꼬불꼬불 구간에 도착한 우리 코페 선수. 자, 드디어 여기까지 왔습니다. 자, 고, 자, 지금 컨트롤, 컨트롤, 컨트롤. 자, 여유롭게 올라왔습니다. 자, 지금 유력한 이 등은 지금 코페님 선수고요. 일 등으로는 이미 김블루 선수가 이미 들어갔습니다. 자, 코페 선수 과연 변기 안으로 들어갈 수 있을지
이거 빨리 갈 필요가 없어, 이거.
기대해보겠습니다.
이거 빨리 갈 필요가 없어.
자, 절대 빨리 갈 필요가 없죠. 천천히 가도 상관없습니다. 자, 안 올라가지는 사람은 그냥 들고 올라가 그냥.
여기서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천천히 니니에서
형, 들고 올라가기 자체가 힘든 사람은?
아, 데뷔.
다시 켜줍니다.
와.
야, 미안.
자, 코피 선수 천천히 천천히 움직여야죠. 자, 드디어 드디어 여기까지 왔습니다. 코피 선수 드디어 여기까지 왔어요. 과연 과연 변기통 안으로 들어갈 수 있을 것인지.
한 번에 가도록, 한 번에 가도록 하지. 부스!
자, 점프! 올라가. 어?
어우.
오!
에나이.
야, 한 번에 들어갔습니다. 자, 과연 삼 등은 누가 될 것인가? 삼 등.
아이고. 아이고, 안 보여요.
<laughs>
아이고, 안 보여요, 이것 때문에. 아, 안 보여요.
아차!
짜, 짜,
어?
짜, 아, 차.
여긴가요? 아, 여기구나. 아, 벚꽃 괜히 달았어. 안 보여요.
어우, 길이 어두워.
아, 뭐야, 이 사람.
울산 때 처음 보는 것 같아.
저리 가!
저기요. 뭐, 뭐야.
저 방해, 방해 공작 좀 해도 되겠습니까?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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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리 가!
나와! <laughs>
아!
피했다!
아.
아, 아.
견문색 폐기!
<laughs> 노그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도와줄게, 도와줄게, 도와줄게. 할 수 있어. 힘내, 힘내, 얘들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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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후진, 후진키 없어요, 후진키.
얘들아, 힘. 오. <laughs>
좋아서 모두를 밀쳐냈다. <laughs>
여기 후진키 좀,
아.
아!
후진키 좀.
이왕 이렇게 된 이상 필드를
아!
필드를 지우겠어! 안 보이겠지 이러면?
그냥 들고 가, 들고 가, 들고 가, 얘들아, 들고 가. 뭘, 뭘 힘들게 타고 갈라 그래. 그냥 들고 가.
아!
들고, 들고 가, 들고 가세요.
아, 나와! 개새끼야!
아, 씨도 그냥 타고, 타고 가지 말고 그냥 들고 가세요. 뭘 그렇게 힘들게 타고 갈라 그러세요.
포기하면 편해 여러분들.
이분들 다 이상한 분들이네, 완전히.
하, 내가 여기 내가 여기 넘을 수 있을까?
아! 개빡쳐. 아, 개빡쳐.
개새끼야!
완벽해.
아, 몰라.
아,
내 차 지금 폭주했다.
빨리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힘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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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내.
아, 아,
힘.
개빡침.
아!
<laughs>
<laughs>
아, 내 차 폭주한다고 계속 이러면은. 어, 내,
어, 어, 헤드라이트다. 어어어어어어
어! 아! 이거 왜 이래?
잠깐만, 지형이 이상해. 여기 지형이 이상하거든요.
아,
땅이 분리돼 나갔어. 잠깐만. 자, 됐어.
아, 내 차.
그래, 그래, 니 차, 니 차.
어, 야, 차.
아, 잠깐만, 잡으면 어떡해.
<laughs>
아, 잠깐만.
땅, 땅 고정시키다는 게 그만.
아!
<laughs> 엄마.
Retire 하자.
내 새로운 차야. 아니야, 내 새로운 차야. 형 있어, 내 새로운 차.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Retire, retire, reti,
봐봐, 난 아직 끝나지 않았어.
나도 끝나지 않았어.
제비 어딨어?
retire 하자, 얘들아. Retire 하자. 어?
아, 그래도 들어가게 해줘.
제비 어디?
마음대로.
아니, retire 하자.
들어는 가게 해줘야지.
와, 다 뛰는데 선수 안 들어갔다고 지금 막 retire 하는 짓 하네.
아, 아.
러시아, 러시아. 와. 야, 스포츠 정신이 없어. 스포츠 정신이.
응?
제비야, 힘내.
어? 응.
제비 어딨어?
아니, 고지가 눈앞이잖아.
이대로 이대
제비 설마 걸어오고 있어? <laughs>
그냥 내가 내가 꼴이 나겠어.
<laughs>
나 자체가 짜.
너구리 꼬린.
놀거리 삼 등,
이 제비 어딨냐니까?
범이 사 등. 제비야, 제비 빨리 가자.
길 찾았어, 길 찾았어.
아, 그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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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제비 여기 있어?
아, 제비, 제비야, 제비야, 너밖에 안 남았어.
알았어, 알았어. 금방 다 와가.
어, 거기, 거기, 거기.
어우, 구멍이 아니야.
제비
제비야, 금방 다 와가.
이쪽 이쪽 아 그쪽 아니야 그쪽 아니야 그쪽 아니야 제비 그쪽 아니야.
<clears throat> 제비야, 거기 아니야, 제비 거기 아니야.
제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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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그래, 그래. 제비야, 다 와가.
어.
다 와가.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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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앞으로
아이고.
Retire.
쭉쭉쭉.
아, 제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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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s throat> 제비야, 들어가자, 제비야, 들어가자, 들어가자, 제비 들어가자, 제비야,
아,
제비 들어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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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자.
내 차량 어딨지?
그냥 들어가자, 그냥 들어가자, 들어가자.
기다려봐.
제발 그냥 들어가자.
아니야.
잉. 아니, 제발 그냥 들어가자.
이건 내 의지야. 자, 여기서만큼은 차로 들어가고 싶어.
누가 누가 자꾸 얼굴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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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그래. 여기서만큼 차, 그래, 그래.
아니 누가 지금 존나 올클 중인데?
여기서만큼 차로 들어가자. 그래, 제비야. 제비 차로 들어갈 수 있어?
당연하지. 아, 하지 말아봐. 하지 말래도.
그게 제비야. 여기서만큼 차로 들어가자. 들어가, 들어가, 제비 들어가.
너 줄게.
좋았어.
너 줄게.
충돌 무시라고 애송이.
아이, 방해하지 마, 방해하지 마봐. 어, 어, 어?
어?
월클에서 또 누가
<laughs>
아니야.
아, 제비야! 아니, 제비야. 들어가자고, 들어가자. 들어가야 끝낼 거 아니야. 친이들이 감사합니다. 천이들이 감사합니다, 이렇게.
아니야, 이게 아니라고.
아니, 대체 뭐가 아닌데. 야, 들어가야 게임 끝낼 거 아니야.
<coughs>
방해하지 마봐, 방해하지 마봐. 자, 들어가.
잘 봐.
아, 올클 하지 마봐 좀.
누구냐?
아니 그냥 들어가자. 제비야, 제비야, 제비야,
이거다. 이거다.
아, 진짜.
제비야.
난 들어갈 거야.
제...
난 들어갈 거라고.
아니 누가 계속 올클하냐. 좀 끝내야 될 거 아니야.
좋았어.
끝. 제비야, 설마 네가 올클하는 거 아니지?
어, 그럼 한번 모름.
현준이 감사합니다.
쫑.
뭐.
아씨.
아 씨발 그냥 끝내자 그래. 제비야, 차 잘 만들었어.
어. 당연하지.
어. <laughs> 자작, 자작 레이싱 끝.